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북한의 이번 미사일 발사에 대해 규탄하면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는 점을 밝히고 북한의 대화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국제사회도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잘리나 포터 미국 국무부 부대변인은 28일 전화 브리핑에서 북한의 전날 발사체를 탄도미사일로 분석했느냐는 VOA의 질문을 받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 강하게 규탄한다는 기존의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번 발사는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며 이웃 나라들에게 위협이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U.S. condemns the DPRK's missile launch. Again, this launch is in violation of multiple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nd it also poses a threat to DPRK's neighbors and the international community.
포터 부대변인은 그러면서 우리는 북한과의 외교적 접근에 전념하고 있다면서 북한이 대화에 관여하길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은 한반도 시간으로 28일 자강도 무평리 일대에서 동쪽으로 단거리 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국제사회도 북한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유엔 안보리 순회 의장국인 아일랜드의 제럴딘 브닌 네이슨 대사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고 북한의 CVID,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를 강조했습니다.
Remain very concerned about ongoing ballistic missile tests. We have expressed our view on this quite recently in the Council. One thing that we want to see above all is a denuclearized Korean Peninsula. We want to see the DPRK stop its nuclear activities, to see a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네이슨 대사는 이어 대북 제재 이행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유럽연합과 유엔의 대북 제재 이행을 확고히 하고 있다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북한이 국제사회 평화와 안보에 위협이 되는 불법 행위를 중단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국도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했다며 미사일 발사를 규탄했습니다. 영국 외무부는 성명을 통해 이같이 밝히면서 영국은 계속 한반도 비핵화를 목표로 할 것이며 이어 미국과 지역 파트너들의 한반도 평화 추구와 지역 안정 유지를 위해 기울이고 있는 외교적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아울러 북한이 대화에 복귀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독일 정부도 이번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규탄했습니다. 독일 연방정부도 성명을 내고 북한이 유엔 안보리 관련 결의에 따른 의무를 또다시 위반했으며 국제사회와 역내 안보와 안정을 위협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국제법 의무를 준수하고 미국과 한국이 제시한 대화 제안을 수용해 진지한 협상을 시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 고위 당국자들이 잇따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규탄하며 동맹과의 긴밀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킨 모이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수석 부차관보는 28일 미국 애틀랜틱 카운슬과 한국국제교류재단이 공동 주최한 토론회 기조연설을 통해 미국은 북한의 최근 탄도미사일 발사들을 우려하며 규탄한다고 밝히고 이런 발사들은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며 북한의 이웃 국가들과 국제사회에 위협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는 국제 평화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제기한다면서 미국은 계속 한국과 일본 등 동맹 파트너 등과 함께 긴밀히 협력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의 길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마크 램버트 국무부 한일 담당 부차관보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직후 미국과 한국은 대화를 했다면서 이러한 협의는 현명한 대북 대응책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제임스 스타인버그 전 국무부 부장관은 북한은 미국의 양보를 얻어내기 위해 계속 도발을 하고 있다면서 하지만 근본적으로 양보를 통해 더 나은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확신이 없다면 진전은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유화적인 담화를 내놓은 뒤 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앞으로 있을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에서 우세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미국의 전직 관리들이 밝혔습니다. 위기 상황을 만들어낸 뒤 상대방이 양보를 한다면 외교적 관여를 제안하는 북한의 전형적인 협상 수법이라는 지적입니다. 김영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로버트 매닝 전 미국 국무부 선임 자문관은 28일 VOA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여동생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지난주 이틀 연속으로 유화적인 담화를 내놓은 뒤 사흘 만에 북한 정권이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건 북한의 정치적인 의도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t's a political gambit, so to speak. I tend not to believe in coincidences, and I don't think it was a coincidence that this missile launch occurred right at the same time that the North Korean UN rep was giving his speech in the UN General Assembly, criticizing the U.S. for its hostile policy and military exercise and so on, demanding they change. I think it's a typical North Korean effort to create a kind of mini crisis, press the Biden administration to make concessions on and begin some sort of talks on North Korean terms.
트럼프 행정부 당시 북한과의 협상에 관여했던 앤서니 루지에로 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북한 담당 국장 역시 이 같은 북한의 움직임은 미한 연합훈련 중단과 제재 해제 등 자신들이 원하는 조건 속에서 미국과 대화를 시작하기 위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hey want engagement on their own terms. They've been spelling those out. They want the U.S. and South Korea to stop military exercises. They want eventually the removal of U.S. forces and U.S. equipment. And then, what is not as well spelled out, but I expect that the third element of that will be is they're looking at the Iran negotiations and they're saying they'd be okay with that too, near total sanctions relief for really limited nuclear restrictions that are temporary in their effect. The playbook that Kim has used, his father used, his grandfather used, it's the same one.
마크 피츠패트릭 전 국무부 비확산 담당 부차관보도 북한의 전형적인 수법이라면서 북한은 위기 상황을 만들어낸 뒤 상대방이 양보를 한다면 외교적 관여를 제안하는 방식을 자주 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정권은 남북 관계 진전을 바라는 임기 말 한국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제안을 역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Currently are trying to take advantage of South Korean President Moon Jae-in's desire to make some progress in South-North relations before the end of his term. So they're playing off of his suggestion to call an end to the Korean War. And the irony <laughs> is that Moon Jae-in talked about declaring an end to the Korean War because he thought that would be something North Korea wants. But now North Korea is treating it as though it's something South Korea wants, and trying to extract concessions in exchange for agreeing to this suggestion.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수석 부차관보는 북한이 엇갈린 신호를 동시에 내보낸 건 북한을 오랫동안 지켜본 이들에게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목적은 늘 그래왔듯이 미국과 한국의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며 이번에도 똑같은 술수를 반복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미국과 한국 국방부가 27일과 28일 이틀에 걸쳐 제20차 미한 통합국방협의체 회의를 갖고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과 준비태세 강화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28일 회의 뒤 발표한 공동 보도문을 통해 양국이 북한의 최근 연이은 미사일 발사 문제에 대해 논의했으며 전방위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미한 동맹의 방위태세 강화 방안을 모색하고 북한의 최근 움직임에 대응하기 위한 외교와 대화 재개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양측 대표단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달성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재확인하고 미한 연합군이 한국 방어를 위한 준비 태세를 유지하기로 합의했으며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 미사일 등의 위협에 대한 억제와 대응 방안을 검토하기 위해 최근 미한 양국군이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에 함께 참여한 사실을 강조하면서 이 같은 훈련이 동맹의 연합 억제 능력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양측은 이번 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오는 11월 서울에서 열리는 53차 미한 안보협의회의에서 추가 논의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최고인민회의가 28일 청년들의 사상 단속을 강화하는 청년교양보장법 채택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유엔 인권 전문가들과 영국의 상원의원이 우려를 나타내며 장기적으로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힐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은 28일 VOA에 정보에 대한 개인의 접근 권리는 세계 인권선언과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이 명시한 표현의 자유 권리의 필수적 부문으로 북한 주민들은 교육권과 함께 정보 접근의 혜택을 누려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 내 정보 접근에 대한 규제가 더 악화한 상황에 우려한다며 이 같은 고립으로는 세계가 상호 연결된 세상에서 버티기 힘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호주 대법관 출신인 마이클 커비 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위원장도 28일 VOA에 북한 최고인민회의가 청년교양보장법 채택을 논의한 28일이 국제 보편적 정보 접근의 날임을 상기하며 북한 청년들도 한국처럼 북한의 반인도적 범죄를 규명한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를 읽을 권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데이비드 알톤 영국 상원의원도 VOA에 김정은과 북한 지도부는 정보 접근보다 선전과 세뇌의 결합에 의존하고 있다며 언젠가 정보 방화벽의 댐이 터지고 북한 정권이 어떻게 조직적으로 지식과 정보에 대한 접근을 부정했는지 주민들이 알게 된다면 이념과 정신을 지배하려는 이런 강압적인 시도에 엄청난 반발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